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사월에는 고사리 밭에서 고사리를 한 다섯 번 정도 땄고 오월 들어서 처음 딴 고사리입니다. 사월에는 거의 뭐 이틀에 한 번씩 따다가 오월에는 사 일만에 한 번 땄습니다. 고사리 채취 기간이 점점 늘어나고 있지만은 안 나오던 곳에서 다시 새 순이 올라오기 때문에 오월 중순이나 하순까지는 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고사리 말려서 육개장이나 국물 만들면 아주 맛있죠. 고사리국도 아주 맛이 좋습니다. 내년에는 더욱 많은 고사리가 나오겠죠. 고사리 따고 오늘 삼 일차인데 어제부터 오늘 새벽까지 비가 많이 내렸죠. 지금도 가랑비가 내리고 있는데 고사리 밭에 장화 신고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짱가. <laughs> 밥 많이 먹었어? 뭘 또 눈치채고선 막 또 울라고 하고 있어? 기다려, 한번 갔다 올 테니까 알았지? 자식이 벌써 또 울고 난리야 임마. 어? 안 돼. 잠깐 보러 갔다 오는 거야. 또 짖고 난리입니다. 왜 나 안 데려가 하는 뜻이죠. 고라니가 또 출근했구만요. 보니까 고라니 발자국이 고사리밭 가는 아랫집 밭에 이렇게 나 있습니다. 이 고사리밭과 저 위에 명이나물 밭은 고라니와 멧돼지들의 놀이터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른 작물은 심을 수 없고 고라니와 멧돼지 등이 싫어하는 고사리와 명이나무를 심었습니다. 고사리 밭은 삼 년 만에 완전히 고사리 밭으로 활성화되었고, 명이나물 밭은 내년에 완전히 이제 명실상부한 명이나물 밭이 될 것 같습니다. 산 밑이라 아주 그냥 동물들이 많이 다니죠. 멧돼지는 지렁이 파먹으러, 고라니는 새싹 뜯어먹으러 내려오죠. 다행히 고라니는 같은 곳이라고 고사리를 먹지 않습니다. 멧돼지도 명이나무를 산마늘이라 하는데 마늘 냄새가 나죠. 그래서 멧돼지도 명이나물 밭은 건들지 않고 땅을 파서 지렁이를 잡아먹고 다시 올라갑니다. 여기는 산 밑에 밭으로 그렇다고 울타리를 치자니 한 몇백만 원 들 것 같고 자치단체 도움을 받아도 반반 부담이죠. 여기에는 천육백구십 년경부터 약 삼백이십여 년간 우리 조상들이 서당을 여기에 지었었죠. 그래서 지금도 옛날 진흙으로 구운 기와장 파편과 그릇들 파편이 나옵니다. 그런데 매일 앞마당까지 뭐 당시에는 여우도 많고 늑대도 많았죠. 아마 표범이나 호랑이도 있었을 시대인데 그러한 유해 동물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현 자리로 일제시대에 옮겼는데, 하여튼 그 이후로 우리 집안에서 계속 밭으로 사용하다가 아버님이 연로하셔서 사십여 년 동안 묵혀두었죠. 그랬더니 뭐 식덩굴에 찔레나무 뿌리에 엄청났습니다. 그래갖고 제가 삼 년 전에 포크레인을 동원해서 완전히 다시 개간하는 격이었죠. 야산을 다시 개간한 격이었는데 다시 밭으로 복구해서 올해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사 년 차입니다. 그동안에 고사리 밭은 완전히 정착해서 고사리가 또 많이 내일 다시 꺾으면 될 것 같고, 명이나물도 내년에는 완전히 이제 명실상부한 명이나물 밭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뒤에는 저 나무가 고염 또는 고염, 고염나무가 옛날에는 많이 달려서 따다가 장독대에 놓고서 눈 내린 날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도 삼백이십이 년 이상을 버티고 서 있습니다. 이틀 동안 비가 왔더니 이 고사리 밭에서 이 산 쪽으로 도망 나온 고사리들이 많이 컸죠? 삼 일 만에 오는데 여기 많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따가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동안 비가 많이 와서 좀 올라온 게 있어서 원래 내일 따야 정상인데 오늘 삼 일차에 그대로 땄습니다. 삶아갖고 고추 건조기로 말리던가 아니면 내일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름이 잔뜩 꼈고 오후 한두 시까지 일 밀리미터 정도 비가 더 내립니다. 비가 조금씩 가랑비 내릴 때 이렇게 고사리를 따와서 삶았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한 세네 시 돼야 햇빛이 날 것 같고 내일 또 햇빛이 나면은 내일까지는 다 말릴 수 있겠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